새로운 관점. 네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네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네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. 시편 백삼 편 사 절에서 오 절. 나는 너를 파멸에서 구원하고 네게 사랑과 자비를 베푼단다. 또 좋은 것으로 너를 만족시키고 네게 새 힘을 주지. 네게 이 선물들을 줄 수 있어서 기쁘단다. 나는 너를 정말 좋아하거든. 내 기쁨이 너의 깊은 곳까지 닿았으면 좋겠구나. 오직 내 기쁨만이 네 영혼을 만족시킬 수 있단다. 내 완전한 사랑은 네 죄와 흠에도 절대 흔들리지 않지. 너는 내가 구원하여 천국의 관을 씌우고 영원한 아름다움을 입힌 사람이기 때문이야. 너는 내 사랑을 받는 자란다. 이 정체성을 네 생각의 중심에 두렴. 네 생각은 사소한 문제에도 자주 흔들린단다. 그렇기에 너는 항상 깨어 기도해야 해. 사실 기도야말로 내 생각을 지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란다. 내가 만나는 모든 상황 가운데 나를 초대하렴. 무엇을 하고 무엇을 생각하며 무엇을 느끼고 있든지 다 내게 가져오렴. 그리고 나와 함께 이야기하자. 그러면 사소한 문제들이 아닌 영광스러운 실제에 초점을 맞출 수 있을 거야. 그리고 나와 교제하는 동안 너는 새 힘을 얻게 될 거란다. 내 임재 안에 있을 때는 나이와 상관없이 언제나 청춘이거든.